어우, 이거 뭐야 이게. 이게 뭐야 이거 뭐야. 어우, 이거 뭐 어디서 물이 들어오는 거야? 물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저거? 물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. 아, 이게 뭐죠? 저는 다른 데는 안 들어오는데 어제 들어왔던 데는 안 들어오고요. 저기가 어디죠? 어, 저기 있다. 와, 저 뭐예요? 우와. 예, 유리 탈거했고요. 여기가 원인이라 유리 탈거 안 했으면 볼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하나도 없는 거. 여기 주유구도 폭포였어요. 물 없죠? 물 없습니다. 마무리할게요.